오, 빌트인 그릴. 여기도 되게 넓네. Gazebo 이거 patio 해놓고 자쿠지. 아, 이 마당이 진짜 크다. 세상에, 여기야말로 또 fireplace 있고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, 그치? 와, 여기야말로 진짜 리조트네. 물까지 막 줄줄. Can we look around upstairs?
Yeah, go ahead, go ahead. I just wanted to show you guys around and then you guys can go ahead.
여기 욕실 봐. 이런 걸로 해놓으니까 되게 이쁘다. 크리스탈. 방 사이즈는 다 괜찮은 듯? 색깔만 좀 페인트 칠하고 약간 손을 봐야 되겠다. 그치? 안녕하세요. 조이윤TV의 조이윤입니다. 오늘은 Buena Park에 있는 87만 5천짜리 집을 보러 오셨는데요. 집 사이즈는 2256, lot 사이즈는 7200 정도고 수영장이 딸려 있고 수영장 뒷마당에 뭐 아무도 살고 있지 않고 그 Coyote Creek이 있거든요. 여기에 그 시냇물처럼 이제 흘러가는 그런 곳이 있는데 그 뒷마당에 아무도 없어서 이웃이 없어서 굉장히 private한 tri-level 집을 보러 오셨습니다. Actually 이거는 이제 2층인데 아래층으로 약간 들어가는 어떤 또 다른 공간이 있어가지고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tri-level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. 그런 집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. Let's go go! 자, 여기 이제 앞마당이고요. 앞마당에 이제 two-car attached garage도 있고 driveway도 차를 한 두 대 또 RV 같은 거를 이렇게 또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집이 굉장히 조경을 잘 해놓으셨어요. 그래서 앞마당에 이렇게 큰 야자수도 있고 나무도 이렇게 동그랗게 막 이렇게 조경해 놓으시고 또 이쪽에 집 앞쪽에도 이렇게 담을 낮게 해 놓으셔서 앞마당을 또 사용할 수 있게 해 놓으시고 또 조경도 이렇게 바나나 나무 같은 거를 잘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앞마당에도 테이블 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놓으신 거는 되게 좋죠. 그러니까 집을 굉장히 다 넓게 사용하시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현관으로 들어간 입구에도 이렇게 다 지붕이 다 되어 있고요. 또 계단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이제 오너분께서 문을 다 열어주셨는데요. 이렇게 double door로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여기 현관 쪽에서 부리를 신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바닥은 대리석 모양 이제 타일로 이제 여기 현관 앞쪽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정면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main living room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층고는 굉장히 높고요. 이 집이 1965년도에 지어진 집인데요. 일단 층고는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main living room이고 벽난로가 있고 벽난로 쪽에는 이제 벽에 이렇게 돌로 막 붙여서 이제 멋스럽게 해놓으셨고요. 여기는 이제 하나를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내려가게 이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2층으로 가는 계단, 또 아래층에 계단 한 2개 정도 내려가면 kitchen이랑 또 sunroom, 또 다른 second living room이 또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 main level에는 또 방이 하나가 있고 위층에 방이 4개, 화장실이 2.5개거든요. 그래서 main level 먼저 보여드리고 또 2층 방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아래층 kitchen 쪽으로 해서 마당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현관은 이렇게 되게 넓은 공간, 그러니까 foyer라고 부르는 이제 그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메인 거실은 지금은 되게 큰 가구들이 많이 있고 외국분이 주인이셔가지고 외국분들은 좀 가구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한국분들보다는. 그래서 이렇게 꽉꽉 차여 있는 편인데요. 여기 이제 바닥은 지금 laminate로 되어 있고 또 카펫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이제 벽난로가 있고 창문은 이 현관 쪽으로 큰 창이랑 또 옆에 side yard 쪽으로 조그만 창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. 여기가 뭐 게스트 분이 사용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뭐 그냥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bathroom이 딸려 있는 master bedroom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근데 여기 바닥은 이 방은 지금 real hardwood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집이 이제 수영장이 있는데요. 여기는 이제 창문이 다 수영장이 보이는 이렇게 backyard 이렇게 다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. 여기 이제 TV도 놓고 있고 이 안쪽에 이제 walk-in closet이랑 bathroom이 있습니다. 네, bathroom은 지금 바닥은 나무 모양 타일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벽도 이렇게 물결무늬 되게 customize 타일로 이렇게 다 해놓으시고요. 해놓으시고 여기도 이제 또 다른 거울은 또 다른 걸로 이제 해놓으시고 굉장히 뭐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. 네, 그리고 욕조는 아니고 욕조네요. 샤워인 줄 알았는데 약간 욕조가 낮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되어 있는 full bathroom이고요. 그리고 이 안쪽에 walk-in closet이 있습니다. Walk-in closet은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다 있고요. 아주 사이즈가 큽니다. Closet도 천정이 아주 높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요게 지금 main level에 방이 한 개, bathroom이 한 개 있고요. 2층에 또 방이 4개, 화장실이 있는데 2층 먼저 보시겠습니다. 뭐 그렇게 층계가 많지는 않습니다. 층고는 높은 편인데 층계가 많지는 않아서 괜찮으실 것 같고요. 2층에 이렇게 딱 오시면 제 왼쪽으로 방이 2개, 또 오른쪽에 방이 2개, 그리고 욕실이 하나 있거든요. 자, 이 방, 왼쪽 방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. 왼쪽 방이 이제 backyard 쪽으로 나 있는데요. 이 집의 backyard는 남동쪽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좀 오전이긴 하지만 약간 구름이 많이 껴서 해가 나진 않았는데 이 방 사이즈는 이 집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서 방 전체가 위층에 이제 4개가 있는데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. 2256에 이제 1, 2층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을 오른쪽을 먼저 보시고 왼쪽 거 보시겠습니다. 다 위에 천정에 ceiling fan이 되어 있고요.
Crown molding이 왜 두껍게 아주 되어 있죠? 이렇게 crown molding. 이제 여기는 mirrored door closet이 있습니다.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. 네, 여기도 이제 ceiling fan 다 되어 있고 이렇게 closet이 있고 창문은 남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2층에 욕실 한 개, 그리고 방을 두 개 보실 텐데요. 욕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욕실이 이제 이 센서 등이 달려 있어가지고 들어오니까 불이랑 후드가 같이 켜지는데 창문도 있고요. 여기 이제 그 세면대가 두 개가 있고요. 이게 marble처럼 보입니다. 특이한 countertop과 세면대고요. 그리고 되게 화려하게 이렇게 화려한 걸로 많이 꾸며놓으셨군요. 그리고 이제 bathtub이 있어가지고 full bathroom입니다. 그리고 방이 또 왼쪽에 하나 정면에 있는데 왼쪽 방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. 이쪽 방은 이제 현관 쪽으로 이제 창문이 다 나 있고요. 여기도 이제 다 ceiling fan이 되어 있고 이렇게 뭐 침대를 놓고도 뭐 이렇게 가구를 놓고 앞에 또 TV도 달려 있거든요. 이렇게 side table 같은 것도 많이 있고 그렇게 다 짐을 놔도 뭐 괜찮은 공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closet인데 이렇게 큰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storage가 또 필요하겠죠? 이 집이 방마다 TV가 <laughs> 많이 있는 듯 싶습니다. Staging을 전문 업체에다 하신 것 같진 않은데 원래 가구가 많은 살림살이가 많은 집이었나 봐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기 정면에 TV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뭐 화장대 같은 것도 있고 여기 closet은 그냥 일반 문이에요. 그 mirrored 그 door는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일반 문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. 방 사이즈는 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듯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kitchen 또 second living room이 있고 sunroom도 있는데요. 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큰 거울을 또 여기다 달아주셨네요. 계단이 이게 층고는 높은 편인데 계단이 많지 않아서 많은 느낌이 아니라서 좀 편안하네요. 자, 여기에 이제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왼쪽으로 오면 계단이 한 3개 정도 내려오시면은요, 여기 이제 second living room 아니면 family room으로 쓰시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가 있고, 그리고 그 옆에 kitchen이 있고, 다 앞에 dining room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는 그 main level보다는 약간 2층 침실이 있기 때문에 층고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family room으로 쓰시기에는 아기자기하게 그런 공간, 아담한 공간이 되는 듯 싶습니다. 여기 이제 TV를 놓으셨고요. 이렇게 여기에 여기 계단 밑에 이렇게 굉장히 큰 storage가 있는데요. 네. Storage가 있고 이 앞쪽에 이제 이런 거를 두셔가지고 BB 같은 거를 이렇게 DVD 같은 거를 보관할 수 있는 가구들을 또 두셨습니다. 자, 그러면 kitchen 보실까요?
네, kitchen은 바닥이 지금 이렇게 타일로 되어 있고요. 근데 두 가지 타일로 이렇게 무늬를 두어가지고 바닥은 이 타일도 참 바꿀 필요 없이 괜찮은 듯 싶습니다. 그리고 부엌은 granite countertop입니다. 싱크는 되게 wood 오리지널 그냥 정말 원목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뭐 광택 같은 거나 뭐 손질 조금 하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. 여기 이제 두 개 싱크, dishwasher, microwave, 스토브, 냉장고, 그리고 이 kitchen 쪽으로 나와 있는 문이 two car attached garage입니다. 지금 이제 오너분께서는 지금 현재 여기는 살고 계시지는 않다고 하네요. Garage를 차를 아마 밖에 세우시고 garage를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룸처럼 쓰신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게 조금 아이디어인 게 아까 뭐 이렇게 문이 하나 보여서 이게 창문 같은 게 열어줄 수 있게 해놨거든요. 여기 kitchen이랑 이 family room이 왔다 갔다 이제 문도 있지만 이렇게 주고받기 편하게 이렇게 창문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부엌은 이렇게 미음자 형태인데 뭐 괜찮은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팬트리처럼 쓸 수 있는 kitchen 옆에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제 dining room이 있습니다. Dining room도 꽤 큰 편이고요. 그리고 dining room 오른쪽에 이제 inside laundry가 있고요. 이 laundry room이 수영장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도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laundry room 옆에 0.5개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수영장 같은 화장실 같은 거 가고 싶으면 여기 이제 바로 쓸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 집 옆에 이제 sunroom을 또 만들으셨대요. 그래서 sunroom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창은 다 이중창인 듯 싶습니다. 이렇게 이쪽 문을 dining room 옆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창문도 크게 되어 있고 큰 문이 되어 있습니다. 이 sunroom은 permit을 받진 않으셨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이제 다 벽이랑 큰 창들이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기서 뭐 또 이렇게 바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셨네요. 이 테이블 같은 게 이동 가능한 것 같긴 한데 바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high chair 같은 것도 놓으시고 TV도 놓으시고 이렇게 ceiling fan 두 개도 달아 놓으시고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여기를 꾸며 놓으니까 여기도 이제 포인트 컬러로 벽을 빨간색으로 해 놓으셨거든요. 여기도 되게 느낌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밖으로 나가는 문, 여기 sunroom 마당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집이 lot이 7,200 정도인데요.
수영장이 있는 집입니다. 뒷마당을 이제 나오면 여기 앞쪽에 굉장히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집이 가구 outdoor furniture도 굉장히 많이 두셨어요. 그래서 수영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넓은 어떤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정말 굉장히 많고요. 여기에 또 이렇게 gazebo, 그러니까 아웃도어 patio를 이렇게 따로 또 해놓으셨고, 빌트인 그릴도 여기다 싹 다 설치를 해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sunroom이 있어서 옆마당이 없을 않을까 싶었는데 이 옆마당도 충분히 이렇게 공간이 뭐 부족하지 않게 많이 있네요. 그리고 바닥은 다 pavement로 되어 있고요. 벽돌이랑 pavement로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뒷마당은 이제 구조를 보면 이 전체 뒷마당 사이즈 중에서 한 절반보다 조금 작게는 수영장으로 다 되어 있고요. 나머지 공간은 이 공간인데 그 중에 여기 이제 gazebo처럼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이동식 뭐 자쿠지 같은 것도 해놓으신 것 같고 지금 outdoor furniture를 뭐 굉장히 많이 두셨어요. 그리고 빌트인 그릴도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 이제 fireplace 같은 것도 빌트인으로 다 만들어 두셨습니다. 이 뒷마당 뒤쪽에는 그 Coyote Creek이라고 해서 시냇물처럼 이렇게 뭐 물이 이제 빠지는 뭐 이제 강으로 흘러가고 바다로 흘러가는 그런 그 수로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여름에는 뭐 물이 거의 없으니까 캘리포니아에는 많이 없는데 그래서 뭐 이웃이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private하고 또 여기 이제 큰 나무도 심어 놓으시고 있어서 굉장히 이 location은 아주 좋은 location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켓도 엄청 가깝거든요. 저기에 이렇게 뭐 분수처럼 저렇게 만들어서 놓고 하니까 물소리가 막 이렇게 들리니까 뭐 여기도 정말 뭐 제가 다른 집도 소개해 드렸을 때 뭐 리조트에 온 것 같다 그랬는데 여기도 이 수영장도 정말 리조트 수영장만큼 더 그렇게 잘 해두신 것 싶습니다. 가구들이 굉장히 많네요. 네, 아주 예쁜 집입니다. 여기 이렇게 스피커도 달아놓으셨네요. 자, 그럼 안에 들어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Buena Park에 나온 87만 5천짜리 집을 보셨는데요. 집 사이즈는 2256, lot 사이즈는 7200 정도 되고요. 이 집은 sunroom이 permit 받진 않았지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실제로는 사용하실 공간이 훨씬 더 큰 집입니다. 그리고 방은 5개, 화장실 2.5개짜리, 2층짜리 집인데 약간 이제 공용 공간이 계단으로 두세 개 정도 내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tri level이라고도, 그러니까 3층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tri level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Two car attached garage고요. 1965년도에 지어진 single family house입니다. 뒷마당에 수영장이 있고 또 멋진 gazebo, built-in 그릴 같은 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뒷마당에 이웃이 없기 때문에 아주 private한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학군은 5점 정도로 그렇게 좋은 학군은 아니고 그냥 중간 정도의 학군이고요. 한인마켓 몰이 바로 이 집 그 creek 넘어서의 그 몰에 있습니다. 그래서 마켓이 아주 너무너무 가깝고요. Freeway도 이제 5번, 91번도 한 5분 정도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편리한 동네입니다. 그리고 이 동네에 이 정도 사이즈의 큰 집들이 많이 있고 creek을 쭉 따라서 이제 큰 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동네도 괜찮고요. 뭐 kitchen tile이라든지 뭐 바닥이라든지 뭐 나머지 것들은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 조금 클래식하면서도 그냥 괜찮은 그냥 현재 느낌이 있어서 뭐 모던한 거를 좋아하시면은 이제 바꿀 수 있겠지만 그냥 이 집 이 상태로 이제 페인트만 좀 환하게 하시면 아주 좋은 더 깨끗한 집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이 집을 보러 오시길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매주 새로운 집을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그럼 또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